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요즘 최근에 부동산 경기가 너무 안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어, 실질적으로 뭐 영끌에서 젊은 분들 같은 경우는 꼭지에서 대출 받아갖고 집을 사다 보니까 어, 지금 이자 내기도 빠듯하고 또 실제 집값이 그 최고 꼭지 대비해서 보통 삼십 퍼센트, 심지어 뭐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빠진 데도 있고요. 아직도 옛날에 비하면 많이 올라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빠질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서울 일부 지역 빼놓고 전국적인 현상이어서 어디 뭐 한두 군데 이야기하기는 좀 뭐합니다만, 요즘 부동산에 이렇게 빠지고 집값이 안 오르고 매매 거래가 안 되는 것은 어, 제가 또 전에부터 말씀드렸지만 풍수적인 기운의 변화 때문에 그런 영향도 있습니다. 물론 뭐 풍수 때문에 모든 게 그렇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세상의 기운은 변하거든요. 그래서 풍수적인 기운이 이십 년마다 바뀌는데 풍수 구운 시대, 그러니까 작년 이십사 년부터 해서 올해 이십오 년 해서 이제 풍수 구운 시대가 시작이 됐기 때문에 당분간은 집값 여러분들이 뭐 생각하듯이 그렇게 뭐 많이 오르고 내가 원하는 만큼 집을 사든지 부동산을 사가지고 과거처럼 시세 차익을 얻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런 경제성 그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집이나 아파트, 부동산, 어, 이런 부분에서 사면 안 되고 또 그 거기서 주거를 하면 안 되는 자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집이나 아파트, 이 부동산의 출입문 방향에 따라서 운이 바뀌고 또 가족의 운을 결정한다 이런 영상을 올린 게 있는데, 그거 못 보신 분은 그 영상을 좀 같이 해서 올려놨으니까 봐주시면 좋겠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좀 더 세밀하고 구체적으로 어떤 집, 어떤 부동산을 어, 매매하고 또 매, 매수죠. 매수하면 안 되고 그런 집에 살면 안 되는지 풍수적인 기운을 갖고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잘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이치가 거의 뭐 똑같겠지만 이 부동산 같은 경우는 한번 잘못 구매하게 되면 아무리 빨리 처분을 한다고 하더라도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걸리고요. 심지어 수년이 지나도 손해만 보고 매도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데 그거는 주로 이제 경제적인 부분이고요. 그 위에도 정신적으로 상당히 매도가 잘 안 되면 상처를 입고 또 경제적으로 힘들겠지만, 잘못해서 좋은 집을 선택한다 하더라도 잘못 들어가게 되면 가족의 건강이라든지 집안이 풍비박산이 나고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집은 가급적 피해야 되는데 몇 가지 예시를 들어서 말씀드릴 테니까 하나하나 이렇게 살펴보시면 좋겠고, 물론 요즘은 도심지 아파트 같은 경우는 대다수가 뭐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서 짓다 보니까 과거처럼 뭐 이렇게 침수가 된다라든지 아니면 어느 한 지역이 뭐 폭망을 한다든지 이런 거는 뭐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우리가 선택을 할 때 신중을 기해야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경우의 수가 있지만 오늘은 몇 가지 정도를 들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끝까지 한번 잘 시청해 주시면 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풍수적으로 좀 피해야 할 자리나 위치, 아파트, 부동산은 또 어떤 것이 있을지 이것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론 뒤에서 사진을 보면서 하나하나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은 드리기로 하고요. 어, 일단은 도심지 중에서도 저지대, 그러니까 상습 침수 지역이 있어요. 서울 같은 경우도 강남역 사거리 일대라든지 아니면 대치동, 뭐 그 일대에도 과거에 비가 왔을 때 엄청나게 침수가 되었잖아요. 그런 데 같은 게 한번 침수가 되면 특히 상가 같은 데는 물건이라든지 진열에는 뭐 이런 게 완전히 쑥대밭이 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피해야 될 자리고요. 해안가 범람 지역, 또 여기도 침수가 상당히 심합니다. 그리고 계곡이나 골짜기, 급류지방, 음, 급류가 평상시 많이 있었던 그 위치 지역 근방, 이것도 피해야 됩니다. 또 산비탈, 전원주택, 올해도 사실 여러분들 요 올해 불이 나가지고 경상도, 의성, 뭐 아니면 산천, 전라도 올해 이십오 년 엄청나게 불이 많이 났잖아요. 근데 이 산비탈도 이게 화재의 위험성도 좀 있고요. 이번에도 수많은 인명피해가 있으면서 산비탈 이쪽에 계셨던 분들이 엄청난 피해를 입었어요. 이거는 산사태, 눈사태 위험성 또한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산속 나홀로 펜션이나 나홀로 전원주택지 이런 것도 굉장히 좋지가 않아요. 그리고 하천에 둑이 있는데 하, 하천 강가가 있는데 이렇게 보면 뚝을 올리고 그 밑에 저지대의 농가주택들이 제가 풍수를 보다 보면 상담하다 보면 그런 게 생각보다 많아요. 여기도 뚝이 터진다 라든지 했을 때는 완전히 쑥대밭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데는 가급적이면 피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사진을 보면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풍수에서 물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풍수 자체가 장풍득수의 줄임말인데 바람은 좀 포근하게 자 감싸 안게 감추고 물은 얻어야 된다. 그런데 이 저지대, 상습, 침수 구역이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사진만 본다 하더라도 완전히 쑥대밭이 되고 차 떠내려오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선택을 하실 때 과거에 침수한 이력, 경력이 있는 지역인지 이거는 필히 살펴보셔야 돼요. 침수 지역 자체가 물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 풍수에서 중요한 요소가 되긴 하지만 이렇게 너무 저지대, 습지대여서 상습적으로 침수가 되면 재산 피해, 인명 피해가 엄청나기 때문에, 그리고 기운이 습해지기 때문에 건강적으로도 또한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역세권이 좋다, 아니면 어디 아파트가 비싸다, 어디 상가가 비싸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긴 하지만 일단은 그 지역 자리 자체가 과거에 상습적으로 침수가 됐는지, 물론 배수관 시설이 잘 되어 있어가지고 침수가 안 된다 하더라도 막힐 수도 있는 거고요. 이런 요소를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역시 해안가도 굉장히 위험합니다. 과거에 부산의 해운대 근, 제가 또 몇 번 거기 엘시티, 마린시티 풍수 상담도 했는데 무섭다고 하더라고요. 태풍이 몰아닥치면 막 육십 층 이런 데는 막 약간 흔들리기도 하지만 그 유리창에 막 비바람이 몰아치는 게 막 부딪히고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심리적으로도 불안하고 건강도 해칠 수 있고요. 제가 풍수에서 안 좋은 자리, 우리가 풍수는 피흉취길이라고 해서 흉한 지역을 먼저 피하는 게 우선이에요. 좋은 자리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근데 여기 그림들만 봐도 해안가, 또 아니면 강가, 하천, 범람 지역 이런 데 같은 경우는 굉장히 한번 이런 일을 겪고 나면 사람이 정말 정신적, 정서적으로도 굉장히 힘들어지고 건강도 나빠지면서 우울증, 뭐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심리적으로 모든 사안이 굉장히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저지대, 습지, 해안가, 범람지역, 침수, 뭐 이런 데 강가 이런 거는 상당히 여러분들께서 아무리 좋아 보여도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여름에 피서철 이런 때 뭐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계곡, 저도 과거에 이런 데 계곡 근처 가보면 지금은 많이 좀 없지만 식당이라든지 음식점이 있고요. 또 그 위에 계곡 근처에 집들이 있는 집이 있습니다. 전원주택도 마찬가지고 계곡 산장 이런 게 굉장히 좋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쪽에 여러분들이 뭐 사시는 분은 많지 않겠지만 어쨌든 이런 거 하나하나 주의를 해서 이런 자리 피해야 된다. 잘못해가지고 비가 많이 오고 급류에 휘말리게 되면 순식간에 빠져나오지도 못할 정도로 해서 물이 차고 결국 음기가 굉장히 강해지는 지역이어서 이런 쪽에 오래 살게 되면 급류가 뭐 휩쓸려 가지고 급류에 휘말리지 않고 휩쓸리지 않는다 하더라도 몸이 굉장히 병이 날 수가 있고요. 습병이 생길 수도 있고 혈액순환기 계통에 상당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요즘 심각해지는 게 양평이나 가평, 물론 또 그 위의 지역도 바닷가 같은데, 그런데 보면 전원주택단지가 망한 곳이 엄청나게 많아요. 저는 애초에 풍수적으로 전원주택을 상담할 때 추천드리지 않는데, 어, 일단은 뭐 과거 오 년 전, 십 년 전 세컨하우스 개념을 해서 굉장히 바람이 불었잖아요. 그리고 또 펜션. 그런데 나홀로 펜션, 나홀로 전원주택, 또 산비탈 전원주택단지 이런 데가 있습니다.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사실 뭐 풍수적으로 좋지가 않아요. 물론 풍수 외에 경제성을 따지면 서울 인근, 예를 들어 갖고 판교 근처라든지 아니면 하남, 가평, 양평, 또 이런 쪽, 뭐 김포, 파주 이런 쪽에 전원주택 단지가 많은데, 실제로 여기 그림만 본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뭐 전원 풍경 이런 거 보면서 힐링 차원에서 이, 삼 일 아니면 가끔씩 가가지고 뭐 여기서 고기도 구워 먹고 가족들, 친구들, 아는 사람들의 유대관계를 갖는다. 이런 차원, 힐링 차원에서는 뭐 좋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경사가 졌다고 하는 것은 기운 자체가 그 용맥의 흐름을 놓고 봤을 때 기가 멈추지 않고 흘러가기 때문에 안 좋아요. 경사가 졌다는 건 풍수의 칠 대 불가장이 있는데 과산 불가장이라고 해서 지나가는 자리, 그런 자리에는 혈이 뭉치지 않고 맺히지 않는다 했어요. 혈이라는 것은 계수즉지라 그래서 물을 만나야 혈이 멈추는데 이런 자리는 좋은 명당 터 기운이 없습니다. 그리고 나홀로 된 것은 뭐 도심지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뭐 이런 데도 안 좋고요. 어쨌든 나홀로 외롭잖아요. 사람도 혼자 있다고 하면 얼마나 외로울까요? 물론 풍수가 포근하게 감싸지는 명당 혈처는 있을 수 있습니다만 그거는 간혹가다 정말 가끔씩 좋은 자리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일단은 좋지가 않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심지, 나홀로 상가 아파트, 또 주상복합단지 이것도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나홀로 아파트 잘 투자하신 분은 뭐 가끔씩 뭐 경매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유튜브 보면 이런 얘기 저런 얘기 긍정적으로 많이 이야기하시던데, 사실은 뭐 경제적으로 경매를 받았을 때 이익은 취할 수는 있겠지만 사실은 뭐 그렇게 풍수적으로 좋은 게 아니에요. 그리고 건물 가운데가 뻥 뚫린데도 좋지가 않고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하나 다 사례를 들어서 이야기하기에는 시간이 너무나 많이 흘러가고 또 오래 걸리기 때문에 앞으로 차차 하나 둘씩 어떤 자리가 안 좋은지 또 어떤 자리가 좋은지, 그러면 사람들이 생각할 때 아무데나 살면 되고 좋은 집 살면 되고 역세권 가까운 데 살면 되지 뭐가 그렇게 복잡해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어요. 뭐 그거는 그분 말씀이 뭐 틀리다 이런 이야기 하고 싶진 않아요. 모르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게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하지만 정말로 내가 건강하고 개운 발복하고 좋은 자리 가고 싶고 부자 되고 싶고 빨리 발복하고 싶다? 그러면 좋은 자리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풍수에서 여러 가지 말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금시발복지란 말도 있고 인장묘발이란 말도 있는데, 금시발복이라는 것은 이사가거나 그 자리에 살면 바로 좋은 일이 생긴다. 그리고 인장묘발이라는 것은 인시에 장사를 지내면 그 터가 좋으면 묘시에 발, 바로 발복한다 이런 말들도 있습니다만, 어찌됐건 하나하나 좀 잘 따져서 선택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내용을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대여섯 가지 예시를 들면서 어, 이런 부동산이나 아파트를 구매하면 패가망신하는 자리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물론 이 외에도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 풍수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피흉취길입니다. 즉 내가 좋은 자리, 명당자리 이런 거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흉지를 먼저 피하라 했습니다. 그래서 안 좋은 자리를 먼저 말씀드린 거고요. 이런 부분을 앞으로 차차 하나하나씩 해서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십오 년 지금 우리나라 모든 상황이 굉장히 힘들지만 이십육 년, 이십칠 년까지도 제가 봤을 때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에 혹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매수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때를 기다려보고 조금 더 확인하셔라. 그리고 풍수적인 기운을 살펴보고 가야 그래도 그나마 어, 경제적인 부분 피해도 적게 하고 또 개운 발복, 가족의 그 건강이라든지 가족의 여러 가지 뭐 일들이 있는데 그런 운기를 좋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명심하시면서 앞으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어, 이런 영상을 많이 올리고 실생활에 도움되는 영상을 많이 올릴 테니까 지속적으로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